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해가 떠갖고요. 기분 또한 상쾌한 것 같아요. 오늘 주말이죠, 일요일. 날짜도 참 빨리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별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금을 이렇게 접하시는 분들이 좀씩 계셔서 이제 매일매일 5가지씩만 제가 좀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영상 감상하시고요. 힐링도 하시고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보시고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도 없고. 이거 보세요. 우산 쓴 아이. <laughs> 자, 그러면 전화번호 한번 넣어드리고 제가 판매 영상으로 준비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러분들이 접하기 참 편한 아이들, 키우기 좋은 아이들 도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1번. 아, 글씨 마음에 들죠? 1번 마리아 중투 6만원. 글씨 마음에 듭니다. <laughs> 큼직하니 머니아들 잘 보이시라고. 센치는 한 9cm 넘고요. 이 아이가 마리아 중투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사이 이렇게 금이 많이 엮였죠. 송잎장도 이제 들어오고요. 충수도 좋고요. 송잎장 지금 영상으로 해서 그렇지 여기가 복륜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쪽은. 손이 너무 안 이뻐 보입니다. <laughs> 매일 흙 만져서 그래요. 마리아 중투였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참 키우기 쉬워요. 건강하고. 마리아 중투였습니다. 다크 파멜라 다 아시죠? 다크 파멜라 2번. 이 아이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있는데 제가 저렴이 한번 올려봅니다. 여러분들 접하기 좋게. 다크 파멜라도 이 아이는 물들면 진짜 이뻐요. 뒤에 복륜을 쫙 엮였죠.
이 아이 한 10만원대 갑니다. 8에서 10만원 정도. 매력 있어요. 이 아이는 정말 매력 있답니다. 클수록. 다크 파멜라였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간판이 너무 크네요. <laughs> 3번 키메라금. 키메라 다 아시죠? 제가 7만원 올려드렸어요. 이 아이가 쌍두예요. 한번 보세요. 쌍두. 하나짜리도 이 가격 하죠? 네, 쌍두인데 정말 예쁘게 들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올립니다.
아, 왜 이렇게 예쁘게 태어나셨어? 아이고, 매. 놀랬네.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네네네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쌍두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이건 홈페이지 있어요?
네?
홈페이지 있어?
아니, 유튜브요.
유튜브에.
네.
이따 알려줘.
<laughs> 어르신이 자꾸 말을 시키네요, 여러분들.
저 보고.
<laughs> 키메라 금이었습니다. 여기는 산속이고 시골이라 어르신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하세요. 퀸즈 마리아입니다. 다 아시죠, 여러분들? 접하기 쉬운 아이들로 제가 준비를 많이 고민을 해요. 네, 4번 퀸즈 마리아 5만원 드리겠습니다. 얘는 세인트 같기도 하고 퀸즈 같기도 한데 가격은 세인트든 퀸즈든 저렴해요. 너무 통통하니 너무 예뻐요. 세인트 같기도 하고 퀸즈 같기도 하고 예쁘면 되죠. <laughs> 제 생각일까요? 사이즈 보세요. 아, 오랜만에 상쾌한 것 같습니다. 매일 우울하고 구질구질 했는데 또 농사 짓느라고 또 비가 안 오면 또 그렇고 비 많이 오면 또 걱정이고. 야, 이쁘죠? 예뻐요. 퀸즈 마리아였습니다. 글씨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끝까지 하고요. 5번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가 저번에 이 아이를 7만원에 올렸던 아이인데 한번 보세요. 제가 일요일 특가 55,000원에 올려놨습니다. 이 아이 보세요. 환엽에다가 금이 정말 예쁘게 들었어요. 제가 골라서 이렇게 앉혀놨습니다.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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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아이로. 사이즈도 좋고.
환엽지구 정말 예쁩니다. 예쁘죠? 이 아이도 번식도 잘 되고 번식하는 재미도 있고 키우는 재미도 있고 제이드스타입니다. 55,000원. <laughs> 화면에 꽉 차네요. 간판이. <laughs> 이름표가. <laughs> 재밌어요. 그리고 1번에서 5아이를 준비했는데 이러한 보세요. 펄금 들어간 이런 아이들, 커팅할 수 있는 아이들. 어제도 제가 영상 올리면서 이 아이를 하나씩 서비스 드린다는 걸 잊어먹었어요. 이 아이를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1+1. 너무 좋죠, 사이즈. 이 아이는 100% 나옵니다. 100%입니다. 커팅 해보세요. 재밌어요. 100% 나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요일 특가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다크도 있고요. 키메라도 있고요. 쌍두. <laughs> 정말 예뻐요. 퀸즈? 세인트? 비슷합니다. 예쁩니다. 제이드스타도 있고요. 제이드스타. 그럼 오늘도요, 여러분들 점심시간 다가오니까 일요일날 맛있는 거 드시고요. 여러분들 힐링 많이 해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